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 학년 일 학기 이 단원 약수와 배수, 첫 번째 약수에 대해서 아주 쉽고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시죠. 그럼 먼저 약수의 의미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수는 묶을 약과 수수가 합쳐져 가지고 만들어진 수로 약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수를 묶어 놓은 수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 또 다른 의미로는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음, 이걸로는 설명이 부족하겠죠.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면은 한 상자에 지금 하트가 열여덟 개씩 들어있습니다. 얘네들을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하나씩 묶어보면은 하나씩 세면 되겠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식으로 나타내게 되면은 십팔 나누기 일은 십팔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너무 쉽죠? 이렇게 약수가 쉬운 겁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두 개씩 한번 묶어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되었네요. 그래서 두 개씩 묶었더니 아홉 묶음이 되더라 라는 것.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세 개씩 한번 묶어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여섯 개가 되네요. 그래서 세 개씩 묶었더니 여섯 묶음이 되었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고요. 다음은 여섯 개씩 묶어 볼까요? 여섯 개는 이렇게 묶고 둘, 세 개가 되네요. 자, 여섯 개씩 묶었더니 세 묶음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일곱, 여덟 개는 안 되고 아홉 개가 되겠네요. 아홉 개 이렇게 묶을 수 있겠네요. 하나, 둘 이렇게 묶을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아홉 개로 묶으니까는 두 묶음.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열여덟 개를 몽땅 다 한꺼번에 묶는 방법이 있겠죠. 십팔로 나누었더니 한 묶음이 되더라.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몇 개로 묶었는지 보면은 하나, 이, 삼, 육, 구, 십팔로 우리가 나눈 겁니다. 나누어 떨어지게 만든 거죠. 이렇게 나누어 떨어지게 만든 이 수들이 십팔의 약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나누어 떨어지고 그 다음 묶인 거는 몇 개 묶음이 됐죠? 십팔, 구, 육, 삼, 이, 일 이렇게 묶어진 개수도 약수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묶어진 개수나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나 결국 그놈이 그놈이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앞에 수나 그 다음에 몫이나 그놈이 그놈이다 라는 것을 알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네들을 한번 써볼까요? 십팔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앞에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일, 이, 삼, 육, 구, 십팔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여섯 개가 십팔의 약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다른 그림으로 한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십사인데요. 전화기가 그려져 있네요. 여러분들 저런 전화기 본 적 거의 없겠죠? 거의 박물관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전화기죠. 요즘에는 찾아보기 힘든 전화기입니다. 자, 한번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나누면은, 자, 일로 나누게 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아이고, 숨차라. 자, 이 하나씩 나누니까 이십사가 되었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두 개씩 묶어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아이고, 선생님이 채, 갑자기 체조를 해버렸네요. 자, 열두 개죠. 두 개씩 묶었더니 열두 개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개씩 한번 묶어볼까요? 세 개씩 묶으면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덟 개가 됐네요. 세 개씩 나누었더니 여덟 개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음, 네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아, 네 개라도 묶어지네요. 자, 네 개로 묶었더니 여섯 묶음이 되었더라. 그 다음 이번에는 다섯 개로는 안 되겠고요. 여섯 개씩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개씩. 하나, 둘, 셋, 네 묶음이 되네요. 여섯 개씩 묶었더니 네 묶음이 되었고요. 다음은 몇 개가 좋을까요? 여덟 개 해볼까요? 여덟 개 가보겠습니다. 얘네들 한꺼번에 묶고 둘, 세 묶음이 되네요. 세 묶음. 여덟 개로 나누었더니 세 묶음이 되더라. 자, 이번에는 열두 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개를 가면은 이렇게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두 묶음이 되네요. 자, 열두 개 하니까는 두 묶음이 되더라. 그 다음은 절반을 넘어버렸으니까 더 이상 나눌 수 있는 수가 딱 하나밖에 없죠. 뭐죠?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몽땅 다 묶는 방법입니다. 한꺼번에. 자, 이렇게 한꺼번에 묶으니까는 한 묶음밖에 안 되죠. 이십사로 나눴더니 한 묶음이 되더라. 이제 더 이상 묶을 수 있는 방법은 없죠. 그러면은 여기에 나왔던 것처럼 일, 이, 삼, 사, 육, 팔, 십이, 이십사가 이십사의 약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덟 개가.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은 일, 이, 삼, 사 하고 그 다음 육이죠. 근데 육이 여기에서 나왔죠. 그러면은 이제 거꾸로 갈 수가 있어요. 일, 이, 삼, 사, 육, 팔, 십이, 이십사 이렇게 거꾸로 갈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사, 육이고 그 다음에 육이 되는 차례가 되면은 이 다음부터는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십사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약수를 써보게 되면 일, 이, 삼, 사, 육, 팔, 십이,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쓴 순서를 한번 보게 되면은 이 세로로 곱하게 되면요, 사, 육에 이십사가 나오고요. 삼, 팔에 이십사가 나오고 이 곱하기 십이를 해도 이십사가 나오고요. 일 곱하기 이십사를 해도 이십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쓴 겁니다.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자, 그럼 실전으로 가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약수 구하기 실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의 약수를 써볼게요. 자, 일 곱하기 십이는 십이가 되겠죠. 그 다음 이 곱하기 육이 되겠죠. 그 다음에 삼, 삼 곱하기 사가 되고요. 삼 다음 사죠. 그런데 사가 여기 밑에 있죠. 밑에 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안 해도 됩니다. 여기에서 끝. 그래서 이 여섯 개가 십이의 약수가 되겠습니다. 다음 십오를 한번 볼게요. 십오는 일 곱하기 십오가 되고요. 이 안 되고 삼 되죠. 삼 곱하기 오가 십오가 됩니다. 그러면 삼과 오 사이에 지금 사가 남았는데 사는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끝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개가 되고요. 다음 이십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은 일 곱하기 이십이 되겠고요. 이 곱하기 십이 되고, 그 다음 삼 안 되고 사, 사 곱하기 오가 되죠. 사 다음 오가 나와버렸죠. 그랬으니까 여기에서 끝이 되겠습니다. 너무 쉽죠? 다음 이십팔 보겠습니다. 일 곱하기 이십팔, 그 다음 이 곱하기 십사, 그 다음 삼 안 되죠. 사 안 되죠. 사 되죠. 사가 왜 안 됩니까? 되죠. 사 곱하기 칠은 이십팔입니다. 그 다음 오가 안 되고요. 육 안 되고 그 다음 칠 있죠. 그랬으니까는 더 이상 안 구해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섯 개가 이십팔의 약수가 됩니다. 다음 삼십육의 약수를 한번 볼게요. 일 곱하기 삼십육이 되겠고요. 그 다음 이 곱하기 십팔이 되겠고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십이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사 곱하기 구가 되겠고요. 오 안 되죠. 육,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이 되죠. 육, 육, 삼십육이죠. 그럴 때는 이렇게 두 개 다 쓰지 않고 하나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나는 거죠. 육이 가운데서 끝나버렸으니까. 자, 육이 위아래 다 차지하면서 끝났으니까 일, 이, 삼, 사, 육, 구, 십이, 십팔, 삼십육의 약수가 되는 겁니다. 자, 너무 쉽죠? 사십팔의 약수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팔, 일, 사십팔, 짝수니까 이, 이십사가 되겠죠. 자, 이십사는 또 삼으로 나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삼으로도 됩니다. 삼, 그러면은 십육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사 하게 되면은 십이가 되고요. 그 다음 오 안 되죠. 그 다음 육, 십이는 육으로 나눠지죠. 그렇기 때문에 육이 됩니다. 이 십이를 육으로 나눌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나눌 수 있습니다. 팔이 되겠죠. 그 다음에 육, 칠이 안 되죠. 그 다음 팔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육, 팔, 십이, 십육, 이십사, 사십팔이 사십팔의 약수가 되는 겁니다. 자, 너무 쉽죠? 마지막으로 육십의 약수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곱하기 육십이 되겠고요. 그 다음 이 곱하기 삼십이 되겠죠. 삼십. 그 다음 삼 나눠지겠죠. 삼, 이십이 되겠고요. 그 다음 이십은 사로 또 나눠지겠죠. 사로 나눠집니다. 그러면은 사, 그 다음에 사, 십오. 그 다음에 여기 십오니까는 오로 나눠지겠네요. 그래서 오, 십이, 십이는 또 육으로 나눠지죠. 그래서 육, 십. 자, 그 다음에 칠, 팔, 구 안 되네요. 그 다음 십, 여기 십 나왔죠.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십, 십이, 십오, 이십, 삼십, 육십까지 우리가 약수를 구해봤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약수 구하는 것을 배워봤는데 여러분들 어떤가요? 약수 구하는 것 어렵지 않죠? 약수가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나눌 수 있는 수가 그게 약수가 되는 것이고, 약수를 구할 때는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차례대로 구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선생님이 했던 방식으로 위아래 나누어 가지고 곱해서 그 수를 만들 수 있는 수를 쌍으로 이렇게 써주게 되면은 쉽, 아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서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더 이상 구하지 않아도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렇게 약수까지 우리가 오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